오늘은 이제 HD 현대 마린 솔루션, 아, 길어요.
오.
도대체 왜 이렇게 길게 만든지 모르겠습니다.
이름 왜 이렇게 길어졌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뭐 상표권, 이게 뭐 나중에 뭐 이런 것 때문에 상표권 때문에 이제 HD를 쓰긴 쓰는데요. 그럼 현대를 빼든가. 그런데 이게 참 HD 현대 마린 솔루션 굉장히 깁니다.
네.
뭐 이름에 써 있어요. 근데 이 종목이 그동안에 이제 그 조선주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인데 불구하고 많이 못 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다시 불기둥을 좀 만드는 초기 모델을 좀 만들어주고 있고요. 이 HD 현대 마린 솔루션 하면 이름에서 솔루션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업체가 하고 있는 것은 주체적인 부분들이 이제 그 조선들이 운항할 때 필요한 그런 운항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부분 되겠죠. 그러면 결국엔 우리가 한국에 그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조선의 테슬라. 그래서 조선도 이제 자율주행으로 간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HD 현대 마린 솔루션이 바로 그런 부분에서 앞장서는 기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업체는 또 탄소 규제 있지 않습니까? 우리 IMO 탄소 규제가 있는데, 요게 트럼프가 좀 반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우리 지구가 녹아내리고 있어요, 지금. 엄청나게 녹아내리고 있는데 특히 뭐 북극 항로가 생긴다고 했을 때는 거기에 들어갈 때 친환경은 아주 필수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이 업체는 이제 핵심이 AI 기반 운항 플랫폼이라는 오션 와이즈 선박 자율주행 시대에 대비하는 기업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업체는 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만들고 나면 뭐가 중요합니까? 자동차도 before market이 있고 애프터 마켓이라는 게 있는데 이 업체는 애프터마켓 쪽도 하고 있다는 거죠. 유지 보수가 핵심 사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운항, 그다음 유지, 에너지 관리까지 토탈로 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살짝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매수가 부근은 한 2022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지금 보세요. 신고가 뚫었지 않습니까? 쉴 만큼 쉬었습니다. 이런 종목들에서 좋은 수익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목표가는 일단 25만 원 정도, 대형 직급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25만 원 정도 설정해 드릴 거고, 손절 라인은 21만 원, 요 가격대가 되겠죠. 21만 원 정도 설정하시고 아주 좋은 수익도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HD 현대마린솔루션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좋았지만 앞으로도 더 주목해 볼 수 있다. 목표가, 손절가 하단에 정리해 주셨으니까요. 잘 가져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진짜 숨겨진 보물 어떤 종목일지 일단 그 어떤 매력이 있는지부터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한 캡틴 숨겨놓은 보물 어떤 종목일까요?
제가 최근에 이 주식은 이제 하나의 어떤 틀을 보면 그 다음 섹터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잘 보세요. 우리 주식시장에서 디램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뭐가 올라갔냐면 PCB가 올라갑니다. 자, PCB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패키징 업체가 급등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누구냐 이제 이걸 생각하죠. 아직 항상 저희는 먼저 알려드립니다. 나중에 시장이 알게 되면 심텍이라던가 하나마이크론처럼 나중에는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반드시 알게 됩니다. 아, 내가 이거 이런 구간에서 내가 알 수 있구나. 내가 이런 종목을 잡을 수가 있구나. 이 업체는 이제 PCB와 함께 성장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PCB가 우리가 이제 PCB와 칩을 패키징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인데 이 업체가 이 검사하는 부분에서요. 국내 1위도 아닙니다. 세계 점유율 1위예요. 근데 이 부분을 4, 5년 전에 사람들이 잘 알고 있다가 지금은 아마 좀 까먹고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기습이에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내일 말씀드린 건 심텍을 뽑은 이 감각으로 저는 오늘 이 세계 1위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이 PCB와 함께 성장하는 이 종목은 꼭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이 부분을 궁금하다고 하시면 바로 이 QR코드 있죠. 이쪽이네요. 여기 QR코드 보물 같은 보물 보이지 않습니까? 반짝반짝. 지금은 검은색이지만 저 안에 이제 엄청나게 반짝반짝 되는 게 숨어 있다라는 거죠. 오늘 종목 정말 우량 종목이고, 세계 1위 점유율이라는 이 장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화살표 있잖아요.
네.
예, 그게 나왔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그런 신호이기 때문에 오늘은 놓치지 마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요 보물 찾아보실 분들은요. 하단 꼭 들어오셔서 여기 아니고 여기 <laughs> 있는 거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